이번에는 신가물이 있다.
네. 음.
그리고 뭐 뭐라고 해야지? 대가 세다.
네.
그런 사람들과 일반 사람들
음.
어떤 특징들이 있어요? 좀 다른 특징들이 있나? 어떤 특징들 갖고 있어? 차이점?
근데 무당들이 이렇게 보면은 사실 기운으로 느끼잖아요. 기운으로 나는 느끼거든.
네.
느끼는데 눈빛을 보면 나는 다 아는 것 같아, 사실. 눈빛이 달라.
아, 일반 사람과 다르다?
눈, 눈빛이 달라. 눈빛이 달라서 사실은 뭐 저 사람이 무당이다 아니다 안 물어봤는데 모르, 모르잖아. 모르는데 아, 느낌에 저 사람이 뭘 모시고 있거나 하고 있는 것 같아. 포스가 달라요, 사실은. 근데 보면은 백방 그게 있어.
느껴지는 기운들이 다른 거죠?
기운이 다른 거야. 기운이. 근데 그거는 그 기운이라는 건 사실 우리만이 느끼는 거니까.
음.
우리만이 느끼는 거야. 일반인들은 사실 감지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그 공기가 다르다고 표현할게. 공기. 이 사람들이 오면 공기가 달라져. 옆에 공기가.
햇반이에요?
햇반이다. 진짜 씨, 뜬금없이 막 말못 탁 막히게 하네. <laughs> 재미가 있었다.
<laughs> 아무튼 그런 기운이 약간 다른 사람이 점을 보러 오면 어떡해?
음. 아, 그 느낌이 나지. 근데 속이고 오는 경우도 있어, 사실은.
음.
속이고 오는 경우도 있는데 들킨다.
이제야 말한다.
일은
선생님도 속이고 봤다 안 봤다?
나는 안 봤다.
안 봤다?
나는 안 봤다.
어. 다른 분들은 왔어요? 점 보러?
많이 왔다.
그분들한테 하신
그러지 마! 솔직하게 하고 와야지. 와갖고 가만 보고 막 모시고 있으면서 아이라이 사코. 나중에 보니까 유튜브 나오고 이라대.
아 진짜?
그래, 그런 경우도 있다. 그러지 마! 알았어요.
간은 보지 말고 순대만 봐라.
그래. 순대만 봐라.
<laughs>